기술 나왔고. 아, 이것도 맞나? 비둘기.
<clears throat>
오케이. 네, 변신했고.
들어가요. 던져놨고.
오케이, 로즈님이 다 깨주셨고. 아, 저 우리 불이 아니구나.
노랑.
네.
오케이, 노랑 통닭. 이거 좌우 반전. 대각선까지. 나이스. 원내 버프. 또 까버려. 구출까지. 화방, 화방 여기, 화방 여기, 화방 여기.
나왔어요? 또.
나이스.
갈고리. 갈고리 1시에서 와요.
갈고리, 갈고리 한시에서 온답니다. 나 십자가야.
로저님 들어갔고.
저 부수죠?
노란색.
아씨, 변신했다 씨. <clears throat>
표 하나만 던져주세요.
깼고. 저 안 죽여줘도 돼요. 저 안 죽여줘도 돼요. 전 필요 없어요.
변신.
위에서 오는 갈고리 조심. 끝. 쇼타임 준비하죠.
아, 맞아.
게이지 관리 잘 됐고 나도. 똥 밖으로 빼러 갑니다. 이렇게 안으로.
11시.
자, 터져요.
나 터질 거야. 최대한 잘 뺐다. 진짜. 이제 게이지 안 맞기만 하면 돼. 나 게이지 관리 졸라 잘 됐어. 12시로 12시로 12시로!
시계 방향.
시계 방향으로 달려요. 나만 안 맞으면 돼 이제. 호로! 아들 준비하시고. 파괴강선. 졸라 잘 피했다 나. 화방. 화방 중앙 있어요. 저 비비고 들어갈게요.
아이보리.
오케이.
저 변신했어요. 던져놓고 Q. 저 입장.
파란색.
오케이.
화방 컷.
파란색이죠?
네, 파란색.
네. 딜타임. 아, 퍼스가 없다, 씨.
저는 살아서 갈 겁니다, 선생님들.
빡지나면 끝날 것 같아. <clears throat>
16줄에 16줄.
나 살아서 갈 거야. 걱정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 살아서 간다. 아빠 안 죽는다.
버블이 있나요?
네, 있어요.
아, 내 피 500. 오. 다 깼다, 일단 폭탄은.
3버블.
버블 주세요.
아빠 안 죽.
거의 깼어요, 깼어요.
됐어!
아이씨, 나 살아서.
와! <laughs> 됐어, 됐어, 됐어.
아빠 안 죽는다.
오케이, 아빠 안 죽었어, 확인. 송영이 이거 봐주세요, 그거.
우리 여기까지. 여기다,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 이거 위치 되게 좋네. 아, 존나 힘들었다.
일단 S도 남겨놓죠.
네, 남겨놓고 하죠.
네, 빙고 못할 수도 있으니까.
이거 뒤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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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돌아. 오케이. 공부 많이 해왔지?
오.
네, 나올 때 됐어요? <clears throat>
공부 오지게 해서 왔다 이번에. 폭탄.
나왔어요? <clears throat>
아.
나이스.
거기 아니에요. 거기
맞아,
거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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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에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저기나 아니면 그 반대쪽이나 둘 중에 아무데나.
아, 좋아, 좋아. 저러면 우리 공간이 넓어져요, 엄청. 그 다음에 다음 위치는 다음
망치 조심.
나.
무조건 여기 깔아야겠네.
오케이.
망치, 망치! 오, 무조건 여기, 여기.
<laughs>
어디요, 어디요? 아, 있어요.
네, 네, 9시, 9시, 토르지 9시로.
9시 모서리.
네.
그 다음에 우리 여기에 무조건 여기 깔아야 돼. 여기.
네.
방구. 그냥 이거 폭탄 걸린 사람 바로 뛰는 걸로 합시다. 그냥 안전하게.
스더 있으니까 괜찮아요?
네. 어차피 이난나도 있으니까 실패해도 괜찮긴 하거든요. 이거 우리 불 아니에요. 딜 욕심 안 부려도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남의 거, 남의 거.
오케이 여기, 오케이 거기 맞아요. 로제님 good. 이거 무적 뛰면 바로 딜하러 가시죠. 아드 먹고.
아직, 아직.
아직.
여기 딜해도 되는데?
예, 딜해야 돼.
떴어요.
토론 고.
어?
나 버프 들어왔어.
변신했네.
W 써 W. 저희 다음 폭탄 여기요.
오케이, 확인. 저 갔어요.
나,
망치 조심, 망치 조심.
망치.
오케이. 망치 조심하면 돼. 원님 잘 깔고
깔았어요.
쫙 돌아요. 오케이. 딜 굉장히 좋습니다 저희. 그 다음 폭탄 여기. 다음 폭탄 여기.
네, 저 심포 올릴게요.
9시 검은색. 방구. 나드도 남았어. 대가리 부셔버릴 거야.
<laughs> 3법을
나,
오케이.
만들어서요, 저.
로제 초시. 아, 왜 깔고 죽어도 상관없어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이고, 못 깔았다.
못 깔았어?
예, 신경 쓰죠?
아무 때나 깔아 상관없어요.
네.
자, 우리 다음 여기,
아니야, 여기 깔게. 응.
네.
3시. W만.
우리 다음 거 몇 번째 건데요? 폭탄?
마지막 기가 깔아야 돼. 저기 깔아야 돼.
오케이.
머리 확인. 폭탄 생길 겁니다. 실탄 많이 주네요.
로자님,
어디
로제님.
로자님.
깔아요? 거기?
맨 3시 맨 끝에, 3시 맨 끝에.
로자님, 여기, 여기, 모서리.
오케이. 끝났어. 이거 딜 먹고 죽여 그냥. 버프 뜨면. 난 니나브 쓸 거야 그냥.
아직.
예라이씨.
아직.
고.
됐어, 떴어요.
죽여버리죠.
됐어.
아,
슈아!
됐다!
만찬컷!
미친!
왜요? 카드 나왔어요?
아니? 나 전각 떴는데?
어? 뭐야?
에이, 그건 뭐.
아, 됐다.
저 오늘 드실 분 구슬 드시죠?
클 했다.
나풀 나팔?
원래는 드세요?